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우린 각자 길을 따라 나아갑니다. 시간이 지나 어두운 길을 마주합니다. 나아갈 길은 사라지고 그저 아래로 떨어질 뿐. 아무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빛도 사라져갑니다. 어쩌면 외면했을지도 모릅니다. 빛은 항상 우리 안에서 빛났다는 걸. 찬란하게 빛났다는 걸. 무한한 가능성은 항상 곁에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 품고 있는 빛. 우린 그 가능성을 더 빛내주려 합니다. 성북구는 청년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응원합니다.